뭔가 버프가 있겠죠 이거는? 아니 5연승 빌러 오지마. <laughs> 5연승은커녕 5연패하고 있어 맨날. 어쩔 수 없다. 트웨인 한다. 트웨인에서 5연승하고 5천 냠냠하고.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작작하세요 진짜. <coughs> 아니!
영원히 살아남으리라.
기분 더럽게 나쁘네. 이겼는데. 안타깝군요. 안타까워요. 아 이렇게 나오는 건 좀 별론데?
저 움직였나? 이런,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
이런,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저는 개노잼인데요. <coughs> 저 지금 심각하다고요.
앨리스님, 어디 계십니까?
<laughs> 맞아 맞아. 아 님들 재밌으면 괜찮죠. 다행이다. 님들이라도 재밌어서. 찢어 찢어. 아 이거 근데 좀 아쉽네.
카드 다 쓰여있지. 골고루 흩어져.
더 시계 볼 수 있었는데. 이것까지만 하면은 더 시계 볼 수 있었는데. 아 미친. 스윙 나왔네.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무릎 꿇어라. 영광, 용기, 전쟁의 구실일 뿐.
용기. 약도. 뭐야 패스해.
인내심은 책략가의 필수 자질이지.
감사할 줄 알아야지.
정비타 한 장만 주세요, 미퍼 누나. 인양 주세요. 저는 인양이 더 좋은걸요. 따라따따라라따. 연회를 씁니다. 연회. 어? 말할 수 없는 공포네. 끝났죠 게임. 이거까지 내고 존나 세게 때려야겠다. 어? 이거보다 약자도태 쓰는 게 더 세게 때리긴 하는데, 이렇게 약자도태 쓰는 게 2딜 더 넣는 거보다 3딜 더 넣는 게 낫잖아. 그지? 근데 저거 있어도 살았나? 저거 있어도 죽는 거 아니야?
녹스토라를 쌓아올려 오늘을 기념하라.
아, 하필이면 갱스? 통비탄 찾아야겠고 얘는 놔두자. 지금 2승째요. <clears throat> 2승째입니다. 아, 뒷골 당겨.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미퍼 누나가 진짜 총비타를 잘 주기 시작했다고?
내가 시간을 벌어주지.
하지만 이거는 다 함정일 수도 있습니다. 죽선? 아니, 죽선을 저렇게 막 쓰네. 안 아깝나봐 상대는. 나는 아까워서 못 쓰겠는데 그게 나와 상대의 차이인가? 나는 아까워서 못 쓰고 상대는 아까워도 쓰고.
깜짝 선물이다.
그때는 정말, 아, 총비타 아깝다. 근데 <clears throat> 이거 스웨인 6stack이라는 생각으로 그냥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자코 해봐 해봐 들어와봐.
군량을 싣고 괴수를 퇴독하라.
아, 좋아요. 일단 두 번 그냥 갈겨. 스웨인 렙업했어. 스웨인 렙업 너무 좋고 괜찮은데?
자빠질 거다.
<clears throat> 렙업을 이렇게 빨리 해버리면 보통 칼레법. 물지면은 스웨인 못 막죠. 빠!
승리가 눈앞에.
승리가 눈앞에 있다.
영광, 용기, 전쟁의 구실일 뿐.
아주 좋습니다. 아, 개겨 보시지. 아, 잠깐만, 불안한데? 컴퓨터 써놓은 다음에 나중에 긁는 거 아니야? 아, 저것도 불안한데? 이거 뭐냐 이거? 저 뭐야 저거?
모조리 빼앗아라.
<laughs> 맛있겠다. 와, 이걸 그냥 쏘네. 근데 이거 쏘는 거 보면은 상대 그거 있나 보다. 셋대.
피를 흘려라.
일단 뭐 이 정도 맞았으면 됐어. 용갈용감. 이거 특배 푸른 카드로 드로우하고 <clears throat>
껴볼까? 물찬 파란.
드로우 안전하게 땡겨주고 거의 다 가져왔다 게임.
널 처치한 뒤 내가 보면다니까.
오, 상대 드로우 좋아요. 아, 인양도 볼 걸 그랬다. 이번 턴에 어차피 상대 할 거 없는데.
보호막이 필요해. 빨리 도망치시지.
인양이 하나 더 나온다고? 상대한테 큰 의미가 있는 이딜일까요? 인양에서 나온 인양. 썰.
일손이 더 필요해.
끌린 돼지. <coughs> 야, 어차피 스웨인 죽는 거면은 날리고
하찮게 자기여. 내 유산이.
8딜 치고 렉스하면 무조건 이기겠는데?
어때? 어렵나?
이건 막을 수가 없어. 오, 칼날 총비? 연꽃 총비? 이야, 끝내준다.
이거 생각했는데 나도 연꽃총비면은 해볼만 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기 가자가.
이지 우승. 자꾸 렉스가 왼쪽만 쏘는 것 같다고? 마히로. 마히로는 일본에선 되게 흔한 이름이지. <laughs> 딜지어더 투표율이 140%야? <clears throat> 우리나라 철수 같은 느낌이야 진짜. 마히로 진짜 흔한 이름인데.
특별한 걸 준비했지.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어떻게 잘 아냐고요? 그냥 아는 거죠. 한국의 철수는 흔한 이름이 아니다. <laughs> 맞지 맞지. 철수는 흔한 이름은 아니지. <clears throat> 야, 진짜 전갈영감 한 번만 뽑아주라. 전갈영감 마려운데. 말해요 별의 여행자요.
난 한참 위에 있지롱.
사랑적 위에 있지롱. 워낙에 원래 좋았던 덱이라 퍼펙카드도 없고 옛날부터 좋은 덱이라서 약간 쉔피오라 덱 같은 느낌?
회장이 널 보낼 줄 몰랐는데.
그 덱도 거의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소식이 느리군 친구.
들이쉬고 내쉬고.
행동엔 목적이 필요하지.
아, 여기 이상해졌어. 여기 진짜 이상해졌어. 세상에 이상해졌어. 왜 이렇게 된 거야? 세상에.
한판 껴볼까?
퍼펙카드 이거 하나 있어. <clears throat>
물차 파란.
올차 파란색. 야심한 새벽 방송은 이상한 사람이 많아집니까? 다들 정신이 나간 거야? 야심해져서? 저 따라하는 거라고요? 미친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날 피시오. 용의 흉신이로군.
말도 안 됩니다. 아, 뭐야. <laughs> 홍진호가 좋아할 필드래. 홍진호님이 오시면 진짜 좋아하긴 하겠다. 개 좋아할 것 같아.
갈등 모두 내면에 비춘 자비를 베풀지 않겠소.
일단은 상대 리신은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시간을 벌어주지.
네, 리신으로 막으면 죽을 수 있으니까 까마귀 때문에 이거 세대 의식해서 안 막는 거죠.
망설이면 다 보이는.
문내신님, 저 빡빡이를 제발 죽여주세요. 제발요. 아, 천공의 검, 씨.
갈등 모두 내면에 비추는 법.
<coughs>
소리 없이.
데드. 오! 콩비타 2개 개꿀. 빵. 콩비총비 독방 좋은데?
이러다 싹 쓸어버리겠다.
일단 3번 연속 발동 가능하니까 너무 좋고.
단호한 공격.
<clears throat>
날 부정하지 마.
그거 인정. 소울고리.
자비를 베풀진 않겠소. 각오하시오. 수없이 많은 얼굴이지. 작별 인사나 해도.
바쁘다 바빠. 다시 붙어볼까?
또 있다 이 녀석아. 상대 불안하죠? 게임이 조졌음이 느껴질 거야. 나이스. 챌린저 리신 어그로 핑퐁 <laughs> 저거 못 잡으면 수고. 아 진짜 리얼 키키. 드로우. 리신 레벨업 하기 전에 죽겠네. 아이고 리신님 돌아가시겠어 이러다가.
고된 여정이지만 이 보석이 지켜줄 거예요.
아 베푸는 자. 아 후퇴. 아 죽여야지. 필드 깔끔. <clears throat> 난 지금 카드가 아까울 게 없어.
반짝이는 황금수.
트페가 있기 때문이지. 어쩜 좋아. 죽어버렸잖아. 어머어머 어쩜 좋아. 트웨인이잖아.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트페 렙업만 시키면 진짜 미쳤지. <clears throat> 그지?
아!
필요한 일을 했을 뿐.
나가! 패스요? 아, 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 미러전이면? 필요한 게 안 나오네. <clears throat> 방송하는 사람들이 대회를 먹는다는 보장이 없잖아. 아, 근데 물론 대회가 있다는 건 좋아요. 대회가 있는 만큼 세상의 관심을 조금 더 끌 거고, 세상의 관심을 끄는 만큼 좀 더
싸우든가 바다에 처박히든가.
그 게임의 그 관심도가 높아질 거니까 좋습니다. 와, 진짜 별거 없나 보네. 송비타. <clears throat> 오, 손길. 여기서 저는 트페로 블루카드 뽑겠습니다.
한판 겨울까?
레드카드 하겠죠?
하나씩들 받으라고.
아, 그러면 난 골드카드 해줘야겠다. 이거는 상대를 위한 예의야, 이게.
난 저번 적이 없어. 그렇게 안 하니.
골카 해주는 게 상대를 위한 예의예요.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리스펙. 어차피 나 드로우 카드 있어서. <clears throat>
물 만난 물고기처럼.
뭔 소리야. 미드 차이. 상대 트페 아이언. <laughs> 미드 차이 오지긴 했다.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어? 너도? 나도.
특별한 걸 준비했지.
미러전은 이 맛이지.
물 만난 물고기처럼.
야, 끝내준다. 아, 이건 좀 별론데? 화약통을 못 깨네. 어우, 잘 맞췄는데? 그냥 둘 잡읍시다. 어차피 세대 있으면 트페 못 지키잖아.
아, value는 좋은데 좀 마음에 안 드네.
내 손으로 녹서스를 일으키리라.
와, 청비타 잘 맞추네. <clears throat> 상대 딱 봐도 세 대는 있는 것 같아가지고 스웨인으로 공격 못했거든요. 청비타 지금 빼는 거 별론 것 같은데. 끌린데 좋지.
산이
렉스 맞으면 레비하고, 레비 한 다음에 다음 턴 렉스하고 그런 식으로 해야지 뭐.
집중 포격!
깨물들여주마. 렉스 에임은 중요하지 않아. <clears throat> 이제 킬각이어서 어차피 에임 중요하지 않아요. 끝났죠? <clears throat> GG. 체인 다 걸어서 더 못 걸어. 체인 더 못 걸어 이제. 아, 체인 못 걸어요. 우승! 아이, 감사합니다 올곰님. 아, 오늘 모셔가지고 또 저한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을곰님 5,000원 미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어제까지 이렇게 총 7,000원 감사합니다. 잘 받았습니다. 아, 진짜 트웨인 덱은 연승하기는 쉽다. 확실히 컨트롤성이 있는 덱이어서 오늘 더 쉽고. 고마워요 다들. 오늘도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잘 자고 내일 봐요. 잘 자요. 안녕.